선한사람티비를 애청하고 계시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임종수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두 번째로 consideration care, 이 배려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엇이든지 성경의 심판을 받고 살아가는 저희들에게 있어서는 오늘 이 배려의 문제도 성경에서 무엇을 말하는가, 성경이 말하는 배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신약의 헬라어에서 보면은 이 배려는 크시노니코스, 이 기쁨으로 주는 것을 말하고, 또 유게네스, 신사적으로 대하는 것, 히프로테스, 너그럽게 대하는 것, 그 다음에 프라투노, 넓은 마음, broad mindedness로 대하는 것, 아가파오, 이 아가페이라고 하는 말인데 사랑으로 대하는 것, 그 다음에 에레오스, 긍휼로 대하는 것, 스네시스, 이것은 이해하는 것, 라차, 사죄하는 것, 메밈네스코, 이것은 기억하지 않는 마음. 그 다음에 히브리어로는 구약을 말합니다. 헤세드, 사랑으로 주는 것. 구약의 역사는 헤세드와 쯔다카, 쯔다카는 정인데 헤세드와 쯔다카로 구약의 역사를 이루어왔습니다. 이것도 또 시간이 되면 말씀드리고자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카세, 허물로 덮어주는 것, 라하시, 넘치는 마음으로 대하는 것, 가달, 관대하게 대하는 것, 그 다음에 라훔, 자비로 대하는 것, 아피네미, 이것은 용서하는 것, 이렇게 다양한 뜻을 성경에 가지고 있습니다. 힘든 배려를 하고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렵는가 하는 것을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이것을 저와 상담한 상담자와의 대화를 제가 정리를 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눔으로 우리의 실생활에서 각자가 뭐 색깔은 다르지만은 체험했던 바를 비교 대조하면서 한번 배려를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어느 학교에 교직 생활을 했던 분이 몸에 질병이 찾아와서 휴직을 했습니다. 그런데 후임자가 한 사람 왔는데 마지막 인수인계를 제대로 잘 하지 못해서 마음이 깨름직해서 잘 정리를 해야 되겠다 해서 전화를 걸었습니다. 맨날 며칠 선생님의 집 앞에 갈 테니까 기다리시면 같이 가면 좋겠습니다 라고 전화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정한 시간에 갔지만은 집 앞에 나와 있질 않아서 상당한 시간을 기다리고 또 음료수까지 구입해서 찾아갔습니다. 이분이 이제 생각하게 된 것은 후임자가 전임자에게 미리 전화를 해서 이런 이런 것에 대한 인수인계를 좀 잘 해주면 좋겠다고 연락을 하는 것이 옳지 않았겠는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끝까지 전화가 없어서 자기가 먼저 전화를 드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이분은 또 이런 생각으로 살아가는 선생님이구나, 그렇게 생각하고 말았다고 했습니다. 그날 밤에 이제 다른 일로 다른 친구에게 전화나 카톡을 보내야 되겠다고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됐는데, 너는 왜 항상 상대방의 시간을 물어보고 상대방의 편리를 따라서 내가 거기에 적응하는 그런 대화를 하고 살아가느냐, 왜 나 중심으로 살지 않고 상대방 중심으로 살아가느냐 하는 그런 느낌을 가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이 걸어온 지난날의 삶의 그 패턴을 한번 더듬어 보는데, 나는 실상으로 나의 생활의 시작과 끝이 늘 누군가의 그런 삶의 그 패턴을 따라서 내 생활과 모든 것을 거기에 맞추어 왔지, 내 삶의 중심으로 상대방을 적응시키는 그런 삶은 내가 살아오지 아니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은 내 인생은 내 중심의 삶이 아니고 상대방을 중심으로 하는 삶이 아니겠느냐. 그래서 갑자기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인가 라고 생각을 했다고 했습니다. 약속을 하고 만나러 갈 때 항상 내가 운전하겠다. 그 복잡한 도시길에 힘든 운전대를 항상 자기 자신이 잡고, 식당에 가서 식사를 할 때도 항상 식사비를 자기가 먼저 내고, 친구를 또 데리러 직접 또 먼저 시간을 내서 가고, 이러한 삶의 모든 구석구석 분야가 자기 중심이 아니고 상대방의 중심으로 자기가 살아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면서도 어느 한편에는 인간이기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고 분노도 오고 기분도 상하는 순간들을 가졌다고 했습니다. 배려나 양보는 착한 사람이 하는 것이고 이것은 참 좋은 일이고, 그러면서도 또 한편으로 이렇게 불쾌감을 가지는 이유는 무엇일까? 왜 나는 이렇게 그러한 삶을 살아왔는가? 그런 것을 오늘 갑자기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배려하고 양보는 누구나 다 하는 것이 아니지만은 그것은 좋은 일이고 좋은 평가를 받는 일이면은 틀림이 없는데, 왜 내 자신은 이렇게 한편으로 불만족하는 것이 생기는가 하고 나서 항상 기분이 안 좋고 내가 또 무엇을 했는가 하면서 후회하는 그런 느낌을 가지면서 살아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 그분들에게 이용당한 것이 아니냐, 또 무시당한 것이 아니냐, 내 시간만 다 내고 내가 돈을 다 내고 생각하니까 불쾌하고 그분들에게 뭐 칭찬을 들은 것도 없고 고맙다는 말도 들은 것이 없는데 그래서 기분이 그렇게 나쁜 것이 아니었는가라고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사소한 일에서부터 큰 일에 이르기까지 항상 상대방 중심으로 하고 또 한편으로는 기분 나쁘게 생각하고 잠자고 나면 또 그 송두리째 잊어버리고 또 상대방 중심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의 패턴이 연속으로 계속되었다고 합니다. 약속 시간에 먼저 가서 기다리면 시간이 너무도 오지 아니해서 추운 겨울날 길가에서 추위에 떨고 더운 날에는 또 더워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기다리고, 나는 왜 먼저 와서 그를 기다려야만 하는가? 그분들이 나를 기다리면 안 되는가? 또 식당 갈 때도 간판을 보니까 내가 즐겨 먹는 음식이 아닌데 다른 데로 가자 하는 소리도 못하고 친구들의 눈치만 보고 들어가서 음식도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돈은 돈대로 내고 또 이런 삶을 왜 내가 살아야만 하는가? 그런 것들을 늘 교차하면서 살아왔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분의 말을 들으면서 뭐 색깔은 다르지만은 우리 각자가 이런 상황을 다 직면하면서 살아오는 우리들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나 친구들이 참 좋은 일 했다, 오늘 수고했다, 우리를 배려해 주어서 고맙다, 운전해 주어서 고맙다, 식비를 내주어서 고맙다, 이런 말 한마디 듣지도 못하고 그러면서도 또 앞장서서 그런 일을 반복해서 해오는 우리의 삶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또 불쾌하게 생각도 되고 이용당한 기분도 생기면서 살아온 우리들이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배려와 양보, 이것은 참 어렵고도 힘든 일이면서도 좋은 일이고 누구나 하는 일이 아니라고 우리는 생각하면서 살아오는 저희들이 아닙니까? 이러한 인간의 삶의 패턴 속에서 어떤 때는 이용도 당하고 어떤 때에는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들으면서 그렇게 교차하면서 살아오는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안 하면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만은 이분은 안 하면 된다는 생각을 해볼 그런 시간이 없었다고 말하고, 그것은 나와는 아무 상관없는 것으로 생각하면서 자고 나면 또 하고 자고 나면 또 하고 또 후회도 하면서 그렇게 살아왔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으면서 배려와 양보를 받아야 할 사람이 있고 배려와 양보를 해야 할 사람도 있습니다. 혹간 이분은 내 부모나 내 자식이나 내 가까운 사람들이 나와 같은 그런 처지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지 아니할까? 그렇다면 그런 사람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무엇일까? 내가 꼭 그런 분들에게 말을 해줘야 할까? 그런 삶을 살다가 내 육체에 병이 들어서 직장을 휴직해야 하는 그런 순간을 맞이했듯이 그들도 또 그러한 순간을 맞이하지 아니할까, 또 그런 생각도 해보면서 내가 또 구태여 그런 분들에게 내가 당한 그런 경험들을 말해줘야 할 이유가 또 무엇이 있는가? 왜냐하면 각자가 처한 형편이 다르고 환경이 다른데 나와 같은 똑같은 삶을 살아왔다고 판단하는 것도 잘못이 아니겠느냐라고 또 생각을 하면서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선한 사람 티비를 계속 들으면서 자기의 생명을 바쳐서 순교한 사람도 있고, 또 자기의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아들로 삼는 사람도 있고, 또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는 그런 일들을 하는 사람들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신사참배 반대 운동에 생명을 바친 자들도 있고, 그리스도의 품성을 닮아가는 그런 운동을 하는 선한 사람 티비를 듣고 깨달은 것이 있다고 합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 절 이하에 여러분들이 다 잘 아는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강도 만난 자, 거기에는 지금으로는 목사 장로가 지나가는 본체 만취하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는데, 신앙인과 영 다른 이방인이 자기가 타고 가야 할 나귀에다가 강도 만난 자를 태우고, 그 당시에는 병원과 여관과 같이 여러 가지 일을 했던 주막으로 데려가서 치료해주고 돈이 더 들면은 더 주겠다고 하는 희생적인 정신을 가졌던 내용들을 들으면서 내가 지금 후회하고 이런 일을 중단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생각들이 올바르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막무가내로 살아온 양보하고 배려한 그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고 내 자신이 마땅히 해야 할 그와 같은 일이라고 하면서, 이것은 예수 믿는 크리스찬들이 앞장서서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이것을 해서는 안 되겠다, 불평하고 불만하는 사탄의 마음을 제거하고 죽을 때까지 이 일을 해야 되겠다고 결단했다는 그와 같은 상담의 내용이었습니다. 얼마나 보람 있는 일입니까? 오늘 우리가 이분의 삶의 패턴을 보면서 우리들이 친구들 간에, 성도들 간에, 이웃 간에 또 이런 상황이 처했을 때 양보와 배려를 받으려 하고 내가 양보하고 배려하려고 하는 그런 정신을 희석시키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이분처럼 깨끗이 정리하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배려하고 양보해야 할 대상자가 누굽니까? 약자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성경에는 오늘 우리가 여자를 약자로 생각을 합니다만은, 내가 성경을 연구하는 가운데 구약적인 개념을 찾아보니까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담과 하와를 창조했습니다.
그게 남자는 자카르로 했고 여자는 네케비라고 하는 말을 히브리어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인격을 동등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남자는 진리로 생각했고 여자는 진리를 만나서 살아야 할 대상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것을 결혼이라 그렇게 우리가 표현을 하는데, 여자는 뭐 교회에서 잠잠하라, 또 진리가 없는 여자이기 때문에 잠잠하라. 그래서 가정에서 남편에게 배우라 한 것은 진리인 남편에게 배워야 하고, 영적으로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우리 성도들을 신부 여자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결혼해서 진리를 배워 영적으로 하나 되어야 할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하와가 남편에게 진리를 제대로 배우지 못함으로 사탄의 꼬임을 받아 가정이 파괴되었다는 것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와 남자는 구분은 하지만은 차별은 성경적으로 없습니다. 그래서 약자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는 것도 또 이치에 맞지 않다고 생각하고, 물론 우리가 육체적으로 강한 힘이 남자에게 있고 여자는 여자가 해야 할 일들이 있는 측면에서 살아왔고, 사람들이 여성을 약자라고 취급하여서 보호하는 측면에서 그런 말을 사용했지 인격적으로 그런 차등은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배려와 양보는 진리적인 측면에서 이해해야 됩니다. 내가 왜 많은 사람들에게 배려합니까? 그것은 진리를 가르치기 위한 것입니다. 진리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복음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내가 왜 양보합니까? 양보를 하는 그 원인이 복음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진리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이런 배려, 양보 플러스 알파, 복음이 알파로 들어가지 아니하면 배려와 양보는 인간적인 수단이 되고 마는 것이고, 또 선생님이 후회하고 안타깝게 생각했던 그런 결과가 초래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신앙적인 배려와 양보는 핵심적인 진리를 동반하고 배려하고 양보하면 기쁨이 오고 웃음이 오고 뿌듯한 마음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언젠가 이건희 회장이 아버지 이병철 씨로부터 유물을 받았다 그랬죠. 그것은 경청이라는 휘호하고 목계, 나무로 만든 닭을 받았는데, 경청은 말단 직원의 말을 듣고 바이어들의 말을 잘 듣고 소비자들의 말을 잘 들어서 즉각적으로 행동하라는 것이고 말을 많이 하지 말라는 것이고, 목계는 너무나 산 닭처럼 잘 만들기 때문에 닭 우리에 갖다 놓으면 살아있는 닭으로 오해하고 살아있는 닭들이 와서 막 입으로 쪼으면 도망을 가야 되는데 꼼짝달싹을 안 하니까 살아있는 닭들이 그냥 다 자기 볼일 보러 돌아가고 만다는 것입니다. 네가 이 삼성을 경영할 때 수많은 사람들이 고소하고 고발하고 음해하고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인데, 그럴 때마다 상대하지 말고 꼼짝도 하지 말고 네 할 일만 잘하라는 측면에서 그 아버지가 경청과 목계를 유물로, 유산으로 주었다는 일합니다. 그것을 한마디로 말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배려하고 양보하면서 살아라는 정신이 아니겠습니까? 배려를 받는 사람들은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받아야 됩니다. 모두가 다 배려를 주고 받으면서 살아가야 할 존재들입니다. 지금 내가 건강하지만 언젠가는 또 병상에 누워야 할 때도 있고, 또 병상에 누운 사람이 건강을 되찾아서 반대 입장에 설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배려를 받는 사람은 항상 감사하고 칭찬해야 되고, 또 그것을 마땅한 것으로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빨리 나도 배려하고 양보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돌아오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받는 자보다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 모두 복음과 함께 배려하고 양보하는 삶을 삽시다. 사람들이 나를 이용하든지 아니면 무시하든지 상관없이 진리 앞에서, 복음 앞에서 내 것을 희생하고 내 시간을 희생하고 좋은 자리를 양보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고 우리 사회가 더더욱 빛난 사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배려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불꽃 하나가 큰 불을 일으키어 그 주위 사람들 그 불에 몸 녹이듯이 주님의 사랑이 같이 한 번 경험하면 그의 사랑 모두에게 전하고 싶으리. 친구여 당신께 이 꼭 전하고 싶소. 또 주는 당신을 의지할 구세주라고. 산 위에 올라가서 한번 경험하면 내게 임한 그의 사랑 전하기 원하네. 산 위에 올라가서 이 복음 외치며 내게 임한 그의 사랑 전하기 원하네.